안녕하세요. 오늘은 어, 되게 되게 풀옵션이 된 기계인데요. 필름 폭을 삼백오십으로 가득 차게 사용을 할 수밖에 없었고요. 자, 아이마크 부분도 최대한 뒤로 빼 주었고요. 엔코더 센서 부분도 이렇게 위로 올려서 어, 필름의 방해를 받지 않는 선에서 장착을 하게 됐습니다. 그 다음에 온도는 모두 디지털 컨트롤로 자, 제작을 했고요. 자, 이게 수동 동작도 이렇게 가능하고요. 자, 자동 동작은 또 센서가 작동돼서 자동으로 할 수 있게끔 사용할 수 있게끔 만들어져 있고요. 그 다음에 이것은 무엇보다도 자, 자동으로 작동을 시키려고 하고 있는 겁니다. 자, 무엇보다도 충진이 마늘이기 때문에 충진 계량 부분이 좀 어렵습니다. 그래서 요거 전용 충진기가 따로 마련이 돼 있고요. 마늘 계량기 그건 또 따로 업로드해서 영상 출고 전에 원물 가지고 가지고 이십 킬로그램 정도 원물 가지고 오시기로 하셨으니까 그걸로 찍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요거는 이제 그람수가 이 상품이 자, 요렇게 되는데요. 이 상품이 굉장히 어, 잘 나갈 것 같아요. 아무래도 냉동 상품으로 갈 확률이 크기 때문에 자, 자, 리본 타입으로 날짜를 찍고 있는 겁니다. 자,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고요. 자, 우선 이 영상은 여기까지만 하도록 하고요. 나중에 마늘을 충진해서 직접 실링하는 상태까지 예, 다시 촬영을 해서 또 업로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